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취업대장 윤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입니다.
네, 오늘은 에너지 발전 쪽을 얘기를 할 건데 한국전력공사하고 그 다음에 가스공사, 그 다음에 한수원, 이 세 개 기업들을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일단 제일 먼저 한국전력공사예요. 한국전력공사 같은 경우는 학생분들이 되게 스펙을 많이 신경 쓰는 공기업이죠, 실제로.
네. 네.
그래서 정량평가가 우선이 돼요. 정량평가가 우선이 되다 보니까 토익 850이 이제 100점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각 자격증이 이제 5점, 기술직 같은 경우는 기사가 5점이에요. 그런데 요거는 하나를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어떤 걸 짚고 좀 넘어가야 되느냐면은, 학생분들이 쌍기사에 대해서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요.
네.
실제로 작년에 합격생들 기준으로 했을 때 쌍기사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11% 정도밖에 안 돼요. 11% 안에서 한 80% 정도 분들이 정기직 분들이세요.
네.
그래서 아마도 한국전력 때문에 그런 것 같거든요. 그래서 기계라든지 토목도 이제 저한테 쌍기사를 해야 됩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 쌍기사까지는 필요 없으니까 110점 정도 맞춰 놓으시거나 115점 정도 맞춰 놓으시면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NCS 시험이 굉장히 좀 어렵지 않나요?
많이 어렵죠. 그래서 한전하고 인국공 정도를 가장 NCS 최상 난이도로 많이 얘기를 하는 편인데, 또 사무직은 NCS만 가지고 이제 평가를 하다 보니까 더더욱이나 중요도가 좀 높은 것 같아요.
네.
일단 과목으로 따지면 주요 과목 이제 의수문 3가지가 중심으로 들어가고, 그리고 직렬별로 2가지가 추가로 들어갑니다.
네.
그래서 사무직은 이제 자원관리하고 정보 능력이 포함이 되고, 그리고 의수문자 전까지만 얘기해도 이미 제일 어려운 과목들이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공부 꽤 많이 필요합니다. 특히 한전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세부적인 내용들까지도 공부를 좀 많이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한전만이 가지고 있는 뭐 특색이라든지 어떻게 공부해야 된다라든지 이런 건 있어요?
대행사가 바뀐다는 것에 전혀 흔들리지 마시고 100% 피셋형으로 간다고 하는 거, 이거는 변함이 없습니다.
제발. 네.
변함이 없. 피셋형 중에서도 난이도가 높은 피셋형 문제다 보니까 제가 보통 이제 피셋 문제 얘기할 때 민경채 기출 문제, 그리고 5급 공채 기출 문제, 입법 피셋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한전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5급 공채는 거의 필수로 풀이를 해보셔야 될 거예요. 난이도가 워낙 높은 편이라서.
그렇죠.
의사소통 같은 경우에 어떤가요?
의사소통 같은 경우에서는 다른 공기업들 같은 경우는 회사와 관련된 것들이 좀 나오는 편인데, 한국전력은 의외로 회사와 관련된 것들이 잘 안 나와요.
네.
오히려 면접에서 회사와 관련된 것들을 굉장히 많이 물어보는 편이기 때문에 오히려 지문에서는 안 나와요.
네.
오히려 비문학 지문 유형으로 조금 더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 지문 난이도도 좀 높은 편이고 길다라고 보시면 돼요.
실제로.
한전 수리 문제의 특징 잠깐 얘기 드리면 원래는 전력량 요금 계산 문제 유형이 한 1, 2년 전까지 나왔었는데 최근에는 거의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 유형이 거의 안 나오고 있어서 그거 정말 열심히 준비하셨던 분들이 허무할 정도로 좀 이제 그런 그 자료로도 거의 활용이 안 됐거든요.
왜 또 안 나온대요?
한동안 안 나왔다고 해서 정말 앞으로도 안 나올 거라고 하는 그런 이제 그 판단을 하는 건 또 조금 위험할 수 있으니까 일단 표에 대한 이해는 한번 해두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 또 한 가지 특징은 계산을 소수점 막 둘째 자리까지 막 해야 되는 문제 유형으로 나왔다가 또 계산기를 안 주는데 계산기가 있어야만 될 것 같은 문제를 내거든요.
계산기 안 줘요?
그래서 다들 이제 화가 많이 났었죠.
네.
근데 또 최근 시험에서는 계산이 조금 더 콤팩트하고 심플해졌어요. 그 난이도가 약간 좀 쉬워진 편이긴 했죠. 근데 그래도 또 한전은 한전일 수 있기 때문에 계산 연습을 또 끝까지 하는 것도 연습을 해두실 필요는 있습니다.
두 번째 갑시다. 한국가스공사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가스공사가 작년만 하더라도 700 이상이었어요.
네.
1차 서류에서 700 이상이면은 다 지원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서 웬만하면 전부 다 필기로 넘어갔었는데 50점이 더 올랐어요.
네.
그래서 토익이 이제 750 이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러면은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대부분 토익을 700점 가지고 있었던 분들은 이제 지원할 곳이 점점 줄어들어요. 그래서 조금 이제 수자원공사, 그러니까 우리 SOC에서 했던 수자원공사도 약간 스펙이 오를 거라는 얘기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제는 미니멈 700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750을 맞춰야 되는, 그러니까 토익 스펙이 살짝 올라가는 정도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러네요. 네. 네.
아마도 가스공사가 시그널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필기는 직업기초 능력하고 단일 전공, 사무직은, 그 다음에 기술직 같은 경우는 여기는 기계하고 화공의 꽃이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네.
그래서 기계, 전기, 화공, 토목, 건축, 전산인데 기계 쪽이 조금 더 많이 채용을 하고 있는 거죠. 대부분 이제 전공의 난이도라고 얘기를 했을 때는 가스공사가 딱 사무직에선 중간 난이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나 예를 들어서 경영 같은 경우에서는 회계인데 중급 회계까지는 안 가는데 중급 회계 바로 밑에까지 가는 뭐 이런 정도의 수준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기술직 전공 같은 경우에서는 제가 늘 얘기하는 거, 일반 기사를 넘어서진 않는다. 일반 기사 필기 과목을 넘어서진 않는다. 그러나 각 과목당 80점 정도 생각하고 준비를 해라 라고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NCS는 어때요? NCS 직업기초 능력.
NCS가 그 정도인 것 같아요. 너무 어렵지도 또 너무 쉽지도 않은, 제가 이제 중중상 정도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제 중중상이라고 이제 중중에서 상이라는 말이 붙는 이유는 과목의 구성이 이제 의수문사예요.
아, 의수문자.
예, 의수문사, 이제 예, 정말 메인 과목이고 이게 너무 쉬워지기도 힘든, 예, 그런 유형 그 과목이다 보니까 할 건 다 해야 되는 그런 정도의 문제 유형인 거죠.
기본 과목. 네. 그렇죠.
이렇게 PG형 문제 유형으로 보시면 됩니다.
가스공사 같은 경우에서는 작년 경쟁률이, 서류 경쟁률이 다른 데 비해서는 조금 낮은 편이었어요, 오히려.
낮은 편이었는데 그래도 가스공사 같은 경우는 70점에서 80점 정도 평균적으로 맞아 주어야지 합격을 할 수 있고, 아마 하반기 때도 가스공사는 나올 수 있는데 인원이 좀 적을 것 같아요.
음, 음,
인원이 전체 정해진 인원에서 이미 상반기 때 좀 많이 뽑았기 때문에 하반기 때는 조금 적게 뽑지 않을까. 그래서 사무직 분들은 많은 기대는 안 하는 게 좋고, 이제 기술직 분들이 조금 기대를 해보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음, 네.
그 다음에 우리가 마지막으로 에너지 발전에서 얘기를 좀 해야 될 건 한수원이죠. 한수원도 이게 얘기할 부분이 좀 있어요. 포인트가 있는데, 한수원은 예전에 적부 판정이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냥 토익 700만 있으면은 누구나 시험 칠 수 있어, 이렇게 됐어요.
네.
그런데 지금 현재는 외국어 성적이 사무직 같은 경우는 850을 만점을 주고요. 그러니까 700 이상이면 지원 가능한데 스펙화 되었다라는 거죠. 점수화된 겁니다.
음,
그래서 사무직은 850이면 만점을 주고, 그 다음에 기술직 같은 경우는 800점이면 만점을 줘요.
음,
그리고 한국사, 한국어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영어 speaking 이런 것들은 각 5점이고, 기술직 같은 경우에서는 점수가 조금 짜요. 한전이 기사가 10점을 줬잖아요.
네.
한수원은 기사 5점 줍니다.
아,
오히려 기술사를 10점을 줘요.
어,
근데 기술사면 그냥 그 기술사로도 먹고 사실 수 <laughs> 있지 않을까. 굳이 10점을 안 받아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어찌됐건 기사를 5점을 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음, 네. 다른 포인트는요?
그 외의 포인트는 똑같아요, 사실. 그 외의 포인트는 기존에 했던 것들하고 똑같은데, 뭐 사무 같은 경우에서는 직업기초 능력하고 여기는 통합 전공을 봐요.
네.
그래서 경영경제법 행정을 보고, 그 다음에 회사 상식이 좀 많이 나오고 한국사 나옵니다.
다시 한국사. 음.
그러니까 회사와 관련된 것들도 좀 잘 알고 있어야 되는 거고, 뭐 예를 들어서 상식 같은 경우에 이런 거 나옵니다. 한수원이 관리하고 있는 댐은 또는 한수원이 관리하고 있는 댐이 아닌 것은 뭐 이런 식으로 홈페이지 잘 보셔야 돼요.
아, 진짜 홈페이지 잘 봐야 되겠네요.
네, 홈페이지 잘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기술직 같은 경우는 기사 수준으로 나오는데, 여기는 이제 보통 어떻게 뽑느냐면은 토목, 건축, 통신, 전산은 기본인 거고, 수자원, 신재생을 따로 뽑아요.
한수원. 뭐, 네. 음,
그래서 신재생학과 친구들, 그 다음에 뭐 수자원학과 이런 데도 있거든요.
네. 네.
그런 친구들이 이제 갈 데가 없는데 유일하게 이쪽으로 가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원자력학과, 원자력 직군을 따로 뽑거든요.
음, 네.
근데 너무 안타깝게 원자력 직군은 1년에 한 번 채용해요.
상반기에 한 번 채용합니다.
네.
그래서 원자력 직군 분들이 이제 이쪽으로 가시게 되면은 약간 고시 준비한다고 생각하고 덤비시는 거, 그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면 직업기초 능력은 어떤가요? 직업기초 능력도 어렵다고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맞아요. 예, 한수원도 많이 어렵습니다. 나오는 과목이 또 의수문자가 또 들어가 있고, 뭐 기술, 그러니까 의수문자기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음, 음, 음.
이것도 난이도로 따지면은 한전하고 똑같이 저희는 뭐 최상 정도로 보는 편이고, 여기도 PSAT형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이제 한전보다도 더 한수원 시험이 훨씬 더 복잡하고 자료의 구성도 많았던 적도 있어서 한수원을 제일 먼저 경험을 하신 분들은 다른 문제가 점점 쉬워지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아, 어,
보니까 그 정도로 NCS 문제 중에 가장 복잡한 편이고, 그러면 준비하실 때에는 PSAT 문제 유형 중에 민경채 5급 당연하고요.
음,
입법 PSAT 문제도 한 번씩 참고를 하시는 게 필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기업 중에 한 곳이 이제 한수원이에요.
음, 음. 오히려 한수원 같은 경우는 한전보다 의사소통이 좀 쉬운 편이기는 해요.
아, 그래요?
네네. 한수원 같은 경우는 뭐 보도자료나 지문들이 좀 다양하게 나오는 편이에요.
음,
그래서 오히려 기본서를 조금 더 충실하게 보셨던 분들, 이런 분들한테는 의사소통 쪽에서는 되게 유리한 그런 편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한전하고 비교했을 때는 의사소통은 조금 더 쉬운 편, 기본기가 좀 잘 닦여 있으면은 훨씬 더 잘 하실 수 있는 편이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한수원의 그 수리 문제, 자원관리 문제 중에서는 입법 PSAT 문제 표가 거의 비슷하게 나온 적이 있어요.
입법 피스까지요?
예, 입법 PSAT. 예, 입법 PSAT이 사실 5급 공채 PSAT하고 난이도가 많이 차이가 나는 건 아닌데, 계산이 복잡하고 일명 문제 얘기할 때 약간 지저분하다 얘기하는 그런 시험이거든요.
네. 그렇죠.
두 개를 비교했을 때는. 그래서 그 표를 그대로 활용한 적도 있어서 그래서 입법 PSAT을 참고를 한 번씩 하실 필요가 있는 시험이죠. 한국사는 참 필기해서 한국사는 준비 어떻게?
한국사 같은 경우는 사실 그렇게 어렵게 나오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사 검정 능력을 준비했던 분들이라면 전체 흐름만 알고 외울 거 외우고만 가도 충분히 다 맞출 수 있는 정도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서 한국사는 그렇게 어렵다라고 이렇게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음, 음,
한수원 같은 경우는 사실 나중에 되면 면접도 좀 복잡해요, 사실.
음,
조를 만들어서 조별 과제를 줍니다. 그래서 조별 과제를 주고 관찰 평가를 해요.
네.
네, 관찰 평가라고 해서 저희가 한 조면 조장도 너희들이 뽑고 어떤 식으로 진행할지 너희들이 알아서 해라라고 해요.
관찰 평가. 음.
그리고 옆에 면접관이 계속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그 면접에서 뭐를 보려고 하는 거죠?
배려할 거 배려하고 리더십 있는 것들 리더십 발휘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어느 만큼 협력을 할 수 있느냐 이거를 가장 많이 보는 거죠.
음, 네.
아무래도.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에너지 발전 공기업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에너지 발전 공기업들이 전체적으로 특징 중에 하나는 토익 스펙이 조금 올라갔다.
네.
그리고 자격증 스펙을 조금 더 보기 시작했다라는 거. 요게 이제 공통적으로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은 부분이고, 사무직 전공 같은 경우에서는 중중상, 완전 최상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SOC보다는.
네.
그 다음에 기술직 같은 경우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전공 같은 경우에서는 기사 수준으로 준비를 하시면 된다. 하지만 한국사는 공통적으로 좀 많이 나오는 것들이 있으니까 한국사 공부는 좀 하셔라.
네.
이렇게 얘기를 좀 드리고 싶고.
네.
직업기초 능력은 전체적으로.
네, NCS 같은 경우에는 사실 발전회사까지 포함을 하면 난이도가 많이 높아지진 않아요. 근데 이제 오늘 다뤘던 한전하고 한수원이 난이도가 좀 높은 편이었고 나머지 기업은 거의 다 PD령 정도나 난이도 중 정도로 보시면 충분할 수 있겠고요. 그 기업을 좀 잘 타겟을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예, 필기 준비하실 때에는.
그렇죠. 여기서는 좀 기업 타겟을 조금 잘 잡아놓고 준비를 하신다면 하반기 때는 또 여러분들이 원하는 기업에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